할렐루야. 네, 이 저녁에 함께 저의 말씀을 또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 우리 어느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AI가 참 많이 발달한 시대를 점점 우리가 이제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아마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제가 무슨 말을 할지 아시고 미소를 지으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지브리풍이라는 화풍을 들어보셨는지요? 네, 애니메이션이죠. 지브리 스튜디오의 그림을 그려주는 이 챗 GPT의 기능으로 많은 분들이 프로필 사진을 바꾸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실 그 AI가 이제 그림을 막 여러 그림을 이제 그리기 시작을 했는데 작년보다 기능이 이제 정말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전에는 뭐 손가락이 뭐 6개가 되고 조금 어색하고 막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많이 발전돼서 정말 어디 내놔도 손색 없을 정도가 될 정도로 그림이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AI가 우리 생활에 많이 이제 들어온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이제 검색하면 바로바로 그 검색에 대해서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무엇을 원하는지 스스로 답변을 최대한 이렇게 알아서 척척 이제 알려주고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제 구글에 이제 검색을 하나 한번 해봤습니다. 구글 AI는 이제 Gemini라고 이제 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Gemini가 검색에 대한 내용의 개요로 구글에 검색을 딱 하니까 AI 개요라고 바로 아래 붙어서 쫙 이제 나오는 겁니다. 후회 없는 인생이라고 그냥 검색을 딱 해봤더니 AI가 이렇게 답합니다. 후회 없는 인생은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고 본능에 충실하며 감정을 헤아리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라고 AI가 답합니다. 그러면서 방법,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덧붙이는데 일부러 반대 의견을 말해보기, 방심하지 않기, 지나간 일을 후회하지 않기, 그리고 사회적 압력을 조심하기. <laughs> 조금 아직까지는 어색한 답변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생성형 AI는 현재 실험 단계에 있습니다. 네. 여전히 AI도 아직은 완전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AI도 우리 인생의 답을 확실하게 찾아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지혜롭다 추앙받았던 현자조차도 모든 답을 다 알 수는 없듯이 우리 인생은 종종 경험하는 실수와 후회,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죄를 피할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삶을 통해 경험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이제 봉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짓고 그 이후에 포로로 끌려갈 상황까지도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 때문인지 아니면 성령 충만함을 받아 기도했던 것 때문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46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본문 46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인간은 반드시 죄를 짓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듯이 죄의 결과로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 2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 결과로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최근 저희 새벽 본문이 이제 민수기입니다. 장민수 목사님께서도 수요 예배 때 함께 이제 나눠서 굉장히 은혜로웠는데요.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고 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문제를 마주하고 때때로 그들은 징계를 받으며 고난과 역경을 겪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과 분리된다는 것은 우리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죄의 값은 사망이라 하셨으니 우리에게 영원한 사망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솔로몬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는지 이 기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도 죄로 인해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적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착각하거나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죄로 인해 인생에 어려움을 겪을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죄뿐만 아니라 우리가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다양한 환경과 사건, 사고로 인해 마찬가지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수많은 일들로 인해 고난을 받고 있을 때, 혹시 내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깨달음을 있으시다면 그 징계로 인하여 절대 매몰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는 데에서 머무시는 분이 절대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징계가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돌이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어서 본문 47절을 계속해서 보시면요. 솔로몬은 백성이 포로 생활 중에라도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면 회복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47절을 보시면, 화면을 보시면요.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48절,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우리의 진심을 다하여 회개의 열매가 있기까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주께서 용서하시며, 하나님은 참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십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종합해 볼 때 바로 죄를 인정하고 마음으로 돌이키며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솔로몬 너무 잘 아시죠? 지혜의 왕 솔로몬, 그리고 다윗의 아들. 그런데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바로 밧세바입니다. 다윗도 그의 마음이 느슨해질 때 밧세바를 보고 음욕을 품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밧세바를 탐했는지 충성스러운 부하인 우리아를 사지로 내몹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결과로 그 얻은 아들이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사망하고 맙니다. 다윗이 만약 이 징계함으로 인하여서 그것에 매몰되어서 계속해서 그대로 쭉 끝까지 계속되는 그 침몰 가운데 영적인 침몰, 육적인 그 슬픔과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다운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아마 계속해서 성경에 기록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에 침상을 적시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때 지은 시가 바로 시편 51편입니다. 그가 상한 마음을 드리며 진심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시 얻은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서 왕위를 이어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봅니다.
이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오늘을 살아갈 때 각자 저마다 삶의 자리에서 알게 모르게 짓는 수많은 죄. 나는 마음은 원이로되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있을지라도 사단은 여전히 우리를 공격합니다. 너 예수의 피로 산 자라며 왜 넘어지느냐? 자꾸 우리를 더 깊은 침몰 가운데로 유도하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그곳 가운데 매몰되지 아니하고 내가 어떤 자인지, 내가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자인데 그 피가 도대체 어떤 피인지, 그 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다시금 기억하며 그 피를 힘입어서 진심 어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솟구치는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이 진실한 회개를 외면치 않으시고 받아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죄를 인정하고 마음을 다해 돌이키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 회개를 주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51절과 53절까지를 보실 때 그럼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바로 긍휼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알고 간구합니다. 그들은 주께서 철풀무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긴 고난과 역경의 시간 계속해서 눈물을 흘리며 간구했던 그 백성의 간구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들이 주께 부르짖되 들으시옵소서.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 잘 압니다. 백성들이 온전한 삶을 살았습니까? 그렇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내 원대로 내 뜻대로 삶을 살아가다가 그렇게 계속 삶을 살아가다가 그들은 돌이키지 못하고 결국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고 맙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벨론에서 절망했지만 이내 돌이키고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인도하시며 결국 약속하신 대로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을 통해 그들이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는 사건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만 연약할까요? 우리도 연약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의 힘만으로는 절대 승리할 수 없는 것도 아십니다. 죄의 그 속성인 수치심을 이용하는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끔 말합니다.
그러나 그 절망의 구렁텅이에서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계속해서 구원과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입니다. 삶에서 죄와 실패를 경험할 때, 그러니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매몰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딛고 다시금 일어나 화평하게 하신 분, 바로 죄의 담을 허물고 나와 하나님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사 다시금 화평하게 하신 분, 바로 이 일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죄로 멀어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평하게 하시고 나와 이웃과의 관계도 화평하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할 때에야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실하게 회개하고 돌아갈 때 용서하시고 그리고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입술의 열매를 통하여서 회개의 결과가 나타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솔로몬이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 다시 회복하시는 그 보혈을 힘입어 담대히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여 주께 범죄하였습니다. 그럼에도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고 다시금 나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